물안개 자욱한 강. 새들의 노랫소리가 두물머리의 아침을 깨웁니다. 강의 노래를 찾아온 저는 가수 하림입니다.
와, 안개 때문에 풍경이 수묵화처럼 싹 번지네.
안개를 이불처럼 덮은 강은 포근하고 아늑한 느낌입니다.
아, 안개가 끼니까 뭔가 위로받는 기분이다.
작은 위안을 받으며 오늘의 여정을 떠나봅니다. 사백 년 동안 이곳을 지키고 있는 두물머리의 상징, 느티나무를 만났습니다.
와, 이 느티나무가 도당 할아버지 나무라는 거구나. 멋있다. 소원을 들어주는 나무라는데.
수백 년 세월을 견뎌낸 느티나무. 얼마나 많은 이들의 바람을 품었을까요? 묵묵히 서 있는 나무에게 말을 걸어봅니다.
음, 제 소원은요, 우리 가족들 모두 건강하게 해주세요. 도당 할아버지 나무.
그림 같은 풍경엔 사진이 빠질 수 없겠죠. 두 분을 보니 저도 한컷 찍고 싶더라고요.
네, 저 가수 하림이에요.
반가워요.
놀러 왔어요.
네.
여기 사진 잘 나와요?
이게 안개나 이런 자연 경관, 가을에 그런 힐링 장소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두물머리가 가까워서 자주 오고 있어요.
네. 그래요?
<laughs>
그럼 저도 좀 찍어주세요. 네, 여기, 여기.
네네네.
감사합니다.
강과 나무를 친구 삼아 자세를 잡아봅니다.
아유, 사진 잘 나왔네. 액자같이.
다음으로 향한 곳은 두물머리의 꼭지점, 두물경인데요. 이곳에서는 큰 강줄기를 볼 수 있습니다.
야, 여기가 두물경이구나.
바다처럼 드넓은 강과 마주서니 웅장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야, 강이 합쳐지는 곳이라서 그런지 저기서 이렇게 오나? 우리? 야.
안녕하세요.
어, 선생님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아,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아, 제가 여기 와서 너무 경치 좋은 곳에 와서 너무 기분이 좋은데, 여기 어디가 남한강이고 어디가 북한강이에요?
오른쪽이 북한강이고 왼쪽이 남한강이에요.
네네네.
여기서 하나가 돼서 한강이 시작이 되는 것이고요.
네.
강원도 검룡소에서 내려온 남한강과 금강산에서 흘러온 북한강이 만나 하나의 강, 한강으로 다시 태어나는 순간입니다.
이게 지금 보기에는 뭐 이렇게 잔잔한 편처럼 보이잖아요.
네. 네.
실제로는 이 두 강물이 만나가지고 밑에서는 굉장히 서로 소용돌이 치면서 하나가 되는 과정 중에 있는 중이에요.
네. 아.
두 강이 만나 조화를 이루는 신비로운 곳. 이런 풍경을 보면 노래가 절로 나옵니다.
비올 생각에 구름은 바빠지고 여기저기 나무들 술렁술렁 나무 나무 나무가 좋아요. 그래서 우린 숲으로 가지. 숲속 내음 숨쉬기도 좋아. 깨끗해지는 몸과 마음. 나무 나무 나무가 좋아요. 그대도 나를 좋아했으면 그대도 나.
두물머리를 색다르게 느낄 수 있는 곳, 한강 물환경연구소에 도착했어요.
네.
강가에서 두물머리를 바라봤잖아요.
네.
이제는 물 위에서 예, 일대를 한번 바라보려고 합니다.
어. 야, 여기는 선착장 꽤 큰데요?
네.
강바람에 몸을 싣고 한강이 시작되는 곳으로 가봅니다.
말로만 듣던 팔당댐을 가까이 보니 묘한 기분이었습니다. 육지에선 볼 수 없는 귀한 풍경들이 펼쳐졌습니다.
아, 지금 보이는 게 족자섬이에요. 두물경에서 바라봤던 섬이고요. 예전에는 여기가 동네 아이들이 소풍 나오고 그랬던 곳인데 지금은 사람들이 오지 않는 대신에 어, 여러 물새들의 천국이 된 그런 섬입니다.
음.
과거엔 큰 섬이었지만 강의 수위가 높아져 일부만 남았다고 하네요. 지금은 동식물들의 낙원이 된 섬.
아, 이게 물에서 섬을 바라보니까 왠지 저 섬이 더 신비롭게 보이는데.
그러니까 그 사람 손 타고 안 타고에 따라서 이게 자연은 달라지는구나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네, 묘한 기분이 들어요.
중앙선의 추억을 느끼고픈 사람들이 찾아오는 북한강 철교입니다. 이 다리로 서울과 양평을 잇는 기차가 다녔다네요. 녹슨 다리에서 옛 철길의 정취가 고스란히 느껴집니다. 저도 그때의 낭만을 떠올려 봅니다.
아, 아름답다. 예전엔 기차가 다녔고 이제는 더 이상 기차가 다니지 못해서 사람이 다니는 철교.
아무 걱정 없이 여유를 가져봤어요.
강물은 천천히 흐르는구나.
흐르는 강물에 하모니카 선율을 실어보냅니다. 청춘의 설렘을 싣고 달리던 기차는 없지만 그 길을 따라 걸으니 오랜만에 설레더라고요.
강 따라 걷다 보니 어느새 물의 정원에 다다랐습니다.
아, 이제 해가 진다. 오늘 하루 많이도 걸었다.
강과 온종일 시간을 보내니 강물이 저에게 스며들었습니다.
강에 있으니까 계속 흘러가는 걸 바라보고 있으니까 어, 저도 흘러간다는 게 좀 느껴지고 잘 흘러가야겠다는 생각도 들고, 예, 너무 이렇게 붙잡으려고 아둥바둥 하면 안 되겠다.
약속했던 하늘 그 아래 어느 길 위에 운명인 듯 우리 처음처럼 또 만나는 그날 벌거벗은 채로 유월에 어느 강가에 새들이 내려앉아 넓어진 내 가슴에 살을 대고 안기면 나는 너의 숲이 되겠네. 음.
강으로부터 고요하고 따뜻한 위로를 받은 소중한 하루였습니다.